내려가? 먹을 엄마 안 내려와?
안녕, 정지은 선생님이에요. 어, 오늘 한번 짜잔 달고나 뽑기 도전! 도전! 달고나 뽑기 달고나 해볼 거예요. 이게 랜덤이라서 어떤 거 나올지 몰라요. 선생님이 동그라미 아니면 네모, 세모 이런 거면 좋겠어요. 제발 그런
뭐지?
들어가. 어,
누나 뭐지?
이미 이게 어떤 모양인지 모르겠어요. 아시는 분들 댓글로 적어주세요. 응? 어, 우와, 우와, 어, 찐득찐득, 어, 찐득해. 어이구, 찐, 어. 음. 아, 잠시만요.
오늘은 뭐 만드는 날이네. 그러니까요. 음식 만들고 눈사람 눈사람 만들고. 어. 그리고 너랑 나랑 추억도 만들고. 좋죠. <laughs> 되게 긍정적으로. 눈사람은 어느 정도 사이즈 만들까? 허리? 허리. 네, 괜찮죠. 자, 잠깐만. 야, 이게 큰 게 있네. 어. 여기? 어, 잠깐만. 내가 가져가 볼게. 와. 아유. 근데 이게 뭉쳐져 이게? 근데 이게 뭉쳐져 이게?
홋카이도는 특히 파우더 스노우로 유명한데요. 파우더 스노우는 눈에 습기가 없고 뭉치려 해도 잘 뭉쳐지지 않는 것이 특징입니다.
응.
어디가?
김성미 선생님! 김성아 선생님 계속 어, 찍는데 발로 차요.
앉아서 먹어라 성아는. 링크 똑바로 하고 또 이렇게 저래놨네.
아?
어느 좀 더 가는 눈,
몰라요.
내려와.
머리를.
아마도 성합 정성아 선생님이었던 것 같은데요?
아니야.
아니에요요.
머리가 왜 몸보다 커?
아니야.
뿌쫑뿌쫑. 다시 번호. 뭔가 수술실 들어가면 장갑을 끼잖아요. 그런 느낌 같아요, 뭔가.
이대로 맞춰
다시 살아날 수 없는.
오케이.
어, 우산!
웃어.
우산 모양이네요.
엄마 올라왔었는데.
어? 어?
너 불쌍해. 너를 좋아해.
달고나 보죠?
근데 누나.
형 아이디어가 있어.
땅은 까졌는데?
어?
뭐?
그냥 먹어볼게요.
어, 이게 잘
음!
눈동자를 만들었어. 진짜? 어때? 어, 약간 무섭다.
너무 찐득찐득하고 너무 달아요. 물 갖고 올게요.
이거 무조건 꿈에 나온다. 이거 무조건 꿈에 나온다 이거. 와. 비 오는 거야?
정성아 선생님.
근데 세븐스타
음, 맛있네요.
와, 근데 진짜
에, 음.
내일 갔다. 똥똥아 뚱땡이 엄마.
똥땡이.
엄마.
금방 가지?
야공.
웅진이 형 오늘 마지막 밤이야. 나 오늘 마지막 밤이야. 나 오늘 마지막 밤이야. 마지막 퀴즈야 조용히. 형. 위스키 클럽 리더로서 잘 해주시고.
아, 걱정 마. 나 오늘은 왜냐면 내가 만들어놔야지 다음날에 아, 그래서 오늘에 대한 사명감.
야공.
아, 자, 문제 갑니다.
비에이에 도착해서 가장 먼저 보게 될 나무는 세븐스타 나무인데요. 비에이 나무 투어 두 번째 스팟은 마일드스톤 왕관입니다. 부채 모양으로 생긴 낙엽송 나무들이
자, 여기에다가 물을
이
모르게 국물 음, 얼더라고요.
설명하시는
이렇게
그 세븐스타 나무 근처에 한 번만 더 얘기해 주시면 안 돼요?
아까 처음에 본 거 말고
기름을 이렇게
문제 드리겠습니다.
아, 이렇게요. 잠시만요.
음, 음, 똥 뚱땡이.
언니 실험 망했어. 아, 너무 질기고 달아. 하기도 싫어.
섞여 있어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뭐 겨우 어제 기억인데요.
그럴 줄 알았지.
강성호와 자매결연 맺은 여러분이 한 이십 분 얘기하시죠.
네.
자, 항상
김성민 선생님, 달고나는 뜯었는데 그만 먹어도 되나요?
씻으러 가자.
네.
엄마 따다 나 공부.
자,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 안녕.